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자, 우리말로 해석했을 때 이게 붙어버려, 이게. 그러니까 애니까 to,
with,
with, about 막 이런 거 쓰고 싶잖아. 쓰지 마세요.
안 돼요.
알았지? 이해돼?
네.
그러니까 여기 얘 때문에.
with, to,
알았지? 얘 때문에.
with, 네.
이해돼? 응, 이걸 쓰지 마라. 해석에 낚이지 마라. 이제 그런 단어들이 여기 옆에 정리가 조금 돼 있어. 박스 치고 외워야 돼. 말해보셔.
메리, 메리요.
응. 그러니까 대표가 메리야. 응? 나머지들은 이제 같은 비슷한 애들이고. 얘 때 말해봐.
대답하다.
접근하다.
네. 접근.
모르면 써놓고. 참석.
네.
토론하다. 안으로 들어가다.
들어가다.
뭐뭐에 대해 언급하다.
언급하다. 답, 도착하다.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누구누구와 와 때문에 with 쓰겠지.
닮다.
쓰지 말라고. 뭔 말인지 이해돼?
네.
자, 두 번째. Envy 하면은 이게 뜻이 질투하다야. 여기 해석해봐. 나는 너가 부럽대지.
나는 네. 너의 성공이.
또 뭐? 이러지.
네.
봐. 얘도 너를이고 너의 성공을이지.
네.
을만 몇 개니?
두 개.
두 개지. 이해돼? 응, 여기다가 살짝 써놔. 얘도 뭐고? 우리말 해석이 너를.
네.
뒤에도 너의 성공?
네.
을. 이거 두 개지.
네.
여기도 해봐. 이게 용서하다거든?
네.
응. 너를 용서한다. 또 죄를 용서.
너의 제일 용서.
얘도 를 몇 개? 두 개지.
네.
여기는 하나만 썼지.
네.
너를 부러워한다.
너의 많은.
너의 많은 돈을 부러워한다. 여기는 너를 부러워한다 하지.
네.
그럼 이제 다른 점이 봐봐. 이거거든.
전치사.
For 썼지?
네.
어? 우리 에게를 바꿀 때 to, for 넣는 거 알아? 원래는 에게가 먼저고 을이 나중이잖아.
네.
그 순서를 바꾸면
네.
to, for 넣는 거 알지?
네.
근데 얘는 지금 앞에는 사람, 뒤에는
사물.
여기도 앞에가 사람, 안 바뀌었지.
지혜가 사물. 네.
근데 for였지. 어? 그러니까 여기 있는 설명은 되게 어려운데 포인트가 뭐냐면, 어? 무조건 누가 앞에?
사람.
사람이야. 그게 포인트야. 이렇게 쓰면 돼. 자, 뭐 두 개를 쓸 건데.
목적어 두 개.
목적어 두 개를 쓸 때, 어? 자, 반드시 누가 앞에?
사람이
응. 언제든지, 알았지? 이것만 지키면 돼. 근데 시험은 잘 안 내. 알았니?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쓰는 동사들이 이렇게 총 5개야. 이거 말해봐.
가격.
얘 동사지. 그럼 뭐 뭐 하다 해야 될 거 아니야.
가격을 치다.
비용이 들게 하다.
들다.
Forgive, save,
용서하다. 구해주다.
구해주다 아니면은 아껴주다.
아껴주다.
얘가
스페어.
남겨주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설명을 읽어봤자 머리 터져. 읽지 마.
네.
자, 세 번째. Explain이 대표거든?
네.
이거 해석하면 봐봐. 그가 설명했다.
설명.
상황을 나에게. to는 거 보여?
네.
만약에 이거 지금 에게를 바꾼 것 같지?
네.
근데 아니고 만약에 me를 앞으로 땡기지.
네.
그래도 to me야. 그러니까 이 단어는 에게가 뒤에 오거든?
네.
거기다가 앞에 있든 뒤에 있든 상관하지 말고 무조건 to를 다 붙이란 소리야. 우리가 give 같은 경우에는 give to me야, 그냥 give me야?
Give to.
Give me.
그땐 give me잖아. 그러니까 me가 앞에 오면 그냥 me. 뒤로 가면 바뀌잖아, 그게.
To.
근데 얘는 앞에 있든 무조건 무슨 me?
뒤에 있든. To.
무조건 에게다가 뭐를 붙이라고. 그 소리야. 뭔 말인지 이해가?
네.
응. 그러니까 얘도 설명을 쓰면, 응? 무조건 어디에다가?
뭐에.
에게 있지? 응. 꼭 뭐를 붙여라.
To.
응. 알았지? 응. 이게 포인트야. 그러니까 시험에는 어?
네.
그냥 me, to me 중에 물어보겠지.
네.
응. 그렇게 쓰는 단어들이 여기 아니, 이거 announce 발표하다.
있어요. 그거. 네. 묘사하다.
음.
소개하다. 말하다. 제안하다.
알았지? 얘들이 뒤에 누구에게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무조건 뭐 붙이라고.
To.
알았지? 자, 이제 네 번째. 응? 봐. Attend 있지? 뜻이 뭐래?
참석하다.
엔터는 이때는 타동사.
들어가다.
전치사 안 쓴다며?
네.
근데 여기 봐봐. 뒤에다 뭐 붙여버렸더니 뜻이 바뀌네.
On, to.
알았지? 그러니까 얘들은 외워야 돼. 그냥 attend는 뜻이 뭐고?
참석하다.
on은
돌보다.
to는
주의하다.
enter에다가 into 안 쓰거든?
네.
근데 쓰면 그러니까 얘네들 시험 나오면 해석을 묻는 거야.
시작하다.
들어가다든지 뭐 그 해석을 해야 돼.
시작하다.
해석. 참석하다지? 근데 to 붙이면 집중하다잖아. 그러니까 해석을 해봐. 여기 your own business지?
네.
그러니까 네 할 일에 참석하다야, 집중하다.
신경 집중하다.
그러니까 to 써야지. 여기는 새 사업에 들어가다야, 시작하다.
시작.
그러니까 into
Entering.
써야지. 이해돼?
네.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은 언제나 무슨 동사.
자동.
그러니까 언제나 뭐가 필요해.
C2 전치사.
그러니까 너가 외울 때 agree만 외우면 안 되고 agree to, apologize to, complain of, 그지?
Agree to.
이거 object to 뜻은 반대하다.
불평하다, 사과하다.
네. 사과하다. 동의하다.
알았지? 그러니까는 이 단어들은 to까지 외우는 거야. 이해돼?
네.
응. 자, 여기. 이거 해석은 기가 막히게 돼. 해봐. 나에게
Explain 설명을 해줘.
니네 클럽에 가입하는, 그지?
좋은 방법을 설명해.
해석 잘 되지? 근데 틀렸다니까. 요 동사 있지?
네.
응. 무조건 에게 앞에다.
To.
그러니까는 봐봐. 이거를 외우지 않으면 절대 못 맞춰. 해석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없어요.
알았지? 그래서 그냥 싹 다 외우는 거야. 알았지?
네.
답 없어, 이건. 여기 볼래? 무조건 이 동사를 보고, 응? 옆에 있는 박스 이렇게 세 개 있잖아. 그 중에 어딘가를 찾아 넣으면 돼. 알았어? 얘도 누구누구 에게 앞에다 무조건 뭐.
네. To.
알았지? 얘는 둘 다 도착하다잖아.
네.
그지? A가 이거 앞에가 자.
저. 타동.
응. 뭐 있니?
목적 있어.
그러니까 destination 하면은 뜻이
타동사. 운명.
운명도 있고 목적지라는 뜻도 있어. 응. 알았어? 응. 우리는 도착했다.
목적지.
목적지에
위치.
이틀 후에. 알았지?
네.